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자, 쌍지리티비와 함께하는 수능 한국지리 벼락치기 프로젝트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이고 도시 내부 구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자, 도시 내부 구조는 대도시의 도심 지역과 자, 외곽 지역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걸 주로 물어보는 시험 문제들이고요. 주로 서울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서울의 도시 내부 구조를 잘 정리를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잘 나오는, 잘 찍히는 여섯 개 구가 있어요. 이 여섯 개 구의 특징을 중심으로 공부를 해 놓으신다면 거의 모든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삼 년간 수능 문제가 다 오른쪽에는 이제 서울의 지도가 나오고 세 개의 구를 표시한 다음 그래프에서 A, B, C 세 지역을 하나씩 연결해서 문제를 푸는 형태의 시험 문제였습니다. 자, 십구 년도 수능도 이랬고요. 자, 이십 학년도 수능도 비슷한 문제였죠. 맞죠? 이렇게 세 지역이 나오고 가나다 세 지역을 연결해서 푸는 형태. 그리고 작년 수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근 삼 년간 수능에 출제되었던 구가 여섯 개 구인데요. 이 여섯 개 구의 특징만 잘 파악해 놓으신다면 서울의 내부 구조에 대한 문제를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원래 유월 달에는 서울이 시험 문제가 나왔고요. 구월 달에는 부산이 나왔지만 부산과 같은 지방의 광역시가 시험 문제 나왔을 경우에는 제시된 그래프만 잘 해석해서 문제를 다 풀 수 있게 구성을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단 서울은 구별 특징을 잘 잡, 잡아 놓으셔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서울의 지도에다가 잘 나오는 구들을 찍으면서 기억해야 될 구들 위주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리할 게 서울의 자, 도심에 해당되는 지역들에 대한 정리를 먼저 할게요. 자, 우리가 도심이라고 하면 자, 전통적인 도심으로는 이 두 군데를 얘기합니다. 자, 중구와 종로구. 자, 여기가 서울의 도심이고요. 자, 근데 서울이 큰 도시이기 때문에 중구, 종로 외에 하나의 도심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서울, 주, 서울 안에 여러 개의 부도심이 있지만 이 중에 강남구는 거의 중구, 종로에 맞먹을 정도의 도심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에서 도심의 역할을 가장 많이 하는 세 지역은 자, 중구, 종로, 강남구 이렇게 세 지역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세 지역 도심에 해당되는 중구, 자, 종로구, 자, 강남구, 자, 세 구의 공통적인 특징을 먼저 설명하고 다시 중구, 종로와 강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도심은 자, 서울에서 접근성이 제일 좋은 곳이고, 접근성이 좋다는 건 땅값도 비싸고, 자, 땅을 이용해서 얻은 수익 내지는 임대료를 지대라 부르는데 지대도 높죠. 자, 그래서 토지 이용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고층 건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접근성이 너무 중요한 기능들, 그리고 지대 지불 능력이 좋은 업종들이 도심에 몰려들게 되죠. 그래서 이 도심 지역은 상업 업무 기능이, 상업과 업무 기능이 집중한다.
자, 그래서 뭐 백화점 같은 상업시설, 그리고 대기업 본사 같은 업무시설들이 많고요. 그리고 대기업에게 제공하는 생산자 서비스가 많이 발달하죠. 뭐 금융 같은 서비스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지역에 만약에 중구, 종로, 강남구에 거주하는 사람들이라면 그 지역 안에 직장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거주자들이 지역 내에 회사로 통근하는 비율이 높을 겁니다. 지역 내 통근 비율이 자, 높을 것이고요. 자, 그렇다 보면 자, 직장의 역할을 하는 이 세구 같으면 통근 시에 자, 이 지역으로 들어오는 유입 인구가 많겠죠. 유입 인구가 자, 유출 인구보다는 자, 훨씬 많을 겁니다. 자, 이 말은 자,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상주 인구에 비해 자, 주간 인구가 훨씬 많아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상주 인구분의 주간 인구 곱하기 백으로 계산하는 이 주간 인구 지수가 주간 인구 지수가 자, 굉장히 높게 나타나는 자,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심에 해당되는 세 구의 공통적인 특징을 먼저 잡아봤고요. 그런데 자, 도심 지역 우리가 둘로 찢어져 좀 살펴봐야 됩니다. 자, 먼저 중구, 종로구 이렇게 서울의 옛날부터 도심이었던 요 두 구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 두 구를 도심인데 옛날부터 도심 역할을 했다고 해서 선생님이 앞에 요 말을 붙일 겁니다. 구도심. 자, 그래서 첫 번째 구도심 지역인 자, 중구 종로구 같으면 자, 상주 인구가 거의 빠져나가서 지금은 자, 주거 기능은 거의 쇠퇴한 상태죠. 그래서 주거 기능은 많이 빠져나갔다. 자, 이 말은 자, 도심의 역할을 하면서 주거 기능은 없이 자, 상주 인구는 자, 매우 적다. 자, 그래서 인구 공동화가 심한 자, 구도심의 특징을 봤고요. 자, 하지만 강남은 자, 상황이 다릅니다. 자, 강남은 새롭게 개발된 도심이니까 선생님이 신도심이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자, 신도심 강남은요. 자, 주거 기능도 발달해요. 그래서 상주 인구가 서울 안에서도 자, 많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강남은 상주 인구 많다. 강남에 사는 사람도 많다. 자, 이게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인구 공동화가 있는 도심은 구도심의 두 구에 해당되는 거죠. 중구 종로. 그래서 강남과 만약에 중구가 시험 문제 나왔다고 하면 도심의 기능은 거의 비슷하게 다 나옵니다. 근데 차이는 상주 인구의 차이 때문에 상주 인구에 비례하는 값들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중구와 강남구의 초등학교 수가 그래프로 그려진다면 초등학교 수가 적은 게 중구, 자, 이렇게 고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구, 종로구는 상주 인구가 매우 적다는 거, 자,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중구 종로가 상주 인구가 매우 적다 보니까 자, 요 주간 인구 지수라는 값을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죠. 주간 인구 지수는 상주 인구분의 주간인구 곱하기 백 이렇게 계산을 하죠. 자, 분모의 상주인구 값이 너무 적기 때문에 주간인구가 조금만 많아도 이 주간인구 지수 값이 팍 올라가요. 그래서 자, 중구 종로구 같으면 주간인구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자, 중구 종로는 주간인구 지수가 매우 높다. 그래서 한 삼백, 사백 뭐 이 정도 수치까지 자, 주간인구 지수가 잡혀요. 자, 그래서 주간인구 지수는 엄청 높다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십니다. 자, 물론 강남도 주간인구 지수가 높습니다. 자, 강남도 주간인구 지수가 높긴 한데 상주 인구가 어느 정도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중구 종로만큼 주간인구 지수가 높진 않아요. 한 이백 정도의 주간인구 지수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대신에 강남이 주간 인구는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상주 인구 한 오십만에 낮에 직장인들 좀 들어오신다 그러면 주간 인구는 한 백만 명 정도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강남이 주간 인구만큼은 중구 종로보다 훨씬 많습니다. 자, 주간 인구 엄청 많다. 이게 서울에서 주간 인구 수가 일 등이야, 일 등. 자, 그리고 통근 통학 시에 순유입 인구도 가장 많은 곳이 강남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계산할 수 있게 식이 다 나오기 때문에 계산을 해서 직접 판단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주간 인구 지수 일 등은 어디다? 중구, 이 등은 종로구. 하지만 주간 인구는 강남이 제일 많다는 거. 자, 요거 좀 잡아주셔야 됩니다. 다시 주간 인구 지수는 어디가 제일 높다? 중구와 종로구. 자, 그리고 주간 인구는 강남이 제일 많습니다. 자, 그래서 중구와 강남의 차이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잘 나오는 구가 공업 기능을 하는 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금천구가 있어요. 금천구 여기입니다. 여기 서울의 남서쪽 끝에 여기도 한 번씩 잘 찍힙니다. 자, 그럼 금천구는 다른 구하고 다르게 제조업 기능을 좀 한다. 제조업 기능을 한다. 자, 제조업 기능을 한다는 건 여기도 직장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천구는 제조업체들도 있고 공장들도 있고 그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 같은 첨단산업 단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곽의 다른 주거 기능을 하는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주간 인구지수가 백은 넘는 거예요. 주간 인구지수가 여기도 높은 편인데 도심에 해당되는 중구, 종로, 강남만큼 높진 않습니다. 조금 높은 수준, 백보다 조금 높은 수준, 한 백삼십 정도의 주간 인구지수가 나온다 라고 보면 됩니다. 대신에 제조업과 관련된 모든 지표는 금천구가 가장 높아야 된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외곽에 이제 전형적인 주거단지로 시험에 잘 찍히는 두 군데를 체크를 할게요. 자, 먼저 서울의 동북쪽에 있는 노원구. 자, 여기 잘 찍히고요. 여기 노원구입니다. 자, 그리고 서울의 서쪽에 있는 강서구.
자, 요 두 지역이 서울에서 상주 인구가 두 번째, 세 번째로 많은 구예요. 그래서 이 지역은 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면서 상주 인구가 매우 많은 주거 기능의 역할을 주로 하는 곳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서구랑 노원구가 시험에 나온다. 그럼 여기는 주거 기능에 좀 올인한다. 굉장한 주거 단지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거 기능을 한다는 건 상주 인구가 일단 매우 많다는 거고요. 상주 인구 많다. 자, 그러면 낮에 직장인들은 강서구 노원구에서 도심 쪽으로 빠져나가겠죠. 맞죠? 그래서 통근 통학 시에, 자, 통근 시, 자, 유출 인구가 자, 유입 인구보다 많습니다. 자, 그럼 이 지역은 상주 인구가 자, 주간 인구보다 많겠죠. 자, 그러면 주간 인구 지수는 자, 백보다 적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한 팔십 정도, 팔십에서 구십 정도 주간 인구 지수가 나와요. 자, 그리고 이 지역은 상주 인구가 매우 많기 때문에 상주 인구와 관련된 지표는 다 높습니다. 그래서 상주 인구와 관련된 지표들 이런 게 있죠. 뭐 아파트 많다, 아파트 수 많다. 자, 그리고 초등학생 수, 뭐 초등학교 수. 자, 이런 것들은 상주 인구 많은데 많은 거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수 많다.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강조하는 이 여섯 개의 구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서울의 내부 구조와 관련된 모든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문제, 자, 작년 수능 문제를 하나를 볼게요. 자, 제시된 세 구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지도에서 자, 중구와 노원구와 금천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중구를 공략할 건데요. 자, 중구가 구도심에 해당되는 곳이니 상주 인구가 가장 적고, 그리고 주간 인구 지수 가장 높고, 초등학생 수가 가장 많은 이 B를 자, 중구로 먼저 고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노원구를 공략하겠습니다. 자, 요 노원구는 상주 인구가 가장 많아야 되고, 주간 인구 지수는 여기가 특별히 직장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낮아야 되고, 초등학생 수는 상주 인구가 많으니까 가장 많은 이 A가 노원구가 되겠죠. 그러면 남는 C는 금천구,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지를 풀어볼게요. 자, A는 B보다 출근 시간대에 순유입 인구가 많다. 자, A하고 B 중에 B가 도심이니까 자, 순유입 인구는 B가 더 많아야 되죠. 자, 기역 틀렸고요. 그 다음 제조업체 수는 금천구의 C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자, 니은 틀렸습니다. 자, 디귿에 B는 A보다 상업용지의 평균 지가. 자, 지가는 도심인 중구가 높아야 되니까 맞고요. 자, 리을에 B는 C보다 주간 인구가 많다. 여기서 주간 인구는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간 인구 지수라는 건 이렇게 구하잖아요. 자, 상주 인구분의 자, 주간 인구 곱하기 백으로 계산하는데, 자, 여기에 상주 인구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두 숫자를 가지고 주간 인구는 계산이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계산까지 갈 것도 없이 기역, 니은이 틀렸기 때문에 디귿, 리을 정답은 오 번으로 가시면 되고, 자, 실제 계산을 하더라도 자, B가 C보다 자, 주간 인구가 많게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올해 자, 유월 모평 삼 번 문제인데요. 이 삼 번 문제가 이때까지 시험 문제하고는 다르게 두 개의 구를 짝지어서 출제를 했습니다. 자, 짝지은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하나는 우리가 아는 지역이 나오기 때문에 그 아는 지역 하나를 위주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제일 위에 자, 노원구가 있는 자, 요 지역이 있습니다. 노원구랑 하나는 어딘지 잘 모르나 우리가 노원구처럼 이 두 구는 묶어서 주거 기능이 우세한 곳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고요. 자, 오른쪽 아래에 일단 강남구가 있고요. 강남구 옆에 이 구가 서초구인지 모르더라도 여기는 좀 도심의 성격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죠. 여기 중구 종로가 안 나온 이상 얘가 지금 도심이죠. 맞죠? 어쨌든 여기는 신도심 우리가 배운 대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 아래에 금천구랑 하나가 또 묶여 있는데, 자, 여기가 구로구란 사실을 몰라도 그냥 금천구가 있으니 우리는 제조업이 많은 지역으로 좀 풀자 라고 일단 세팅이 돼 있어야 됩니다. 머릿속에 세팅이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생산자 서비스 업체 수라는 것도 Y축에 도심에서 높은 지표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가는 요 지역 강남과 옆 동네가 묶여있는 여기가 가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남은 둘 중에 자, 노원구가 도심의 기능은 거의 없고 상주 인구만 많은 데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 다를 자, 요 두 지역을 묶은 지역, 노원구와 옆 동네를 묶은 지역을 다로 찾으시고, 자, 그리고 남는 자, 나를 금천구와 바로 옆 동네가 묶여있는 여기로 자, 골라서 풀이하는 스타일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택지를 풀어볼게요. 자, 나는 가보다 상업지의 평균 지가가 높다. 자, 지가는 강남이 위치한, 자, 가가 더 높아야 되니까 틀렸고요. 자, 제조업체 수는 금천구 쪽이 많아야 되니까 정답은 바로 이 번이 나오죠. 자, 삼 번에 다는 가보다 통근 통학시 유입인구가 많다고 했는데 유입인구는 강남이 포함된 가가 더 많아야 되고요. 자, 주간인구지수는 노원이 포함된 다가 주간인구지수가 절대 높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역 내 총생산은 여기서 어떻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물음표 남겨두시고 넘어가도 정답은 이 번으로 깔끔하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변형된 형태로도 출제가 가능하지만, 자, 우리가 준비한 여섯 개 구를 중심으로 공부를 한다면 문제는 쉽게 풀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준 서울의 여섯 개 구의 특징, 자, 반드시 꼭 기억하시고 수능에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능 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